우리의 영적 눈을 뜨게 해주신 주님을 함께 바라봅시다. 특히 주일 예배를 바라보면서 마음을 준비하는 그 태도로 주님 앞에 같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영원히 영적 눈을 뜨고 보게 된 우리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눈이 가려지고 방황한다고 해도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게끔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을 바라볼 이번 주일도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일단 같이 읽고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왕이 아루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Alright. 사무엘하는 다윗의 이 마지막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고 마무리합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는 그런 죄를 짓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는 것이 왜 죄가 될까요? 음, 몇 가지 이유로 그렇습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대하여 진노하여 다윗이 이렇게 하게 됐다고 되었고, 다윗이 이렇게 한 것은 분명히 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 죄로 인하여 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다, 다윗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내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되는 것, 그 모습이었습니다. 오케이, 왜 죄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는 것은 사실은 이 예언적 구원 역사로 보면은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을 셀 수 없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잘못된 것이었고, 또 일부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군대를 세울 때 너무 많이 군대를 의지하지 않게끔 그것을 그 수를 제한하시고, 특히 말을 얘기하면은 말을 말한다면은 그 인원 그 말 수를 일부러 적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말을 사용해가지고 전투에 나가, 나가, 나가지 않게끔 하셨습니다. 왜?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인정하게끔. 안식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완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타내시기를 원하셨고 그렇게 하게끔 돼 있던 것이거든요. 그게 율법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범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윗의 마음이 여기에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죄였습니다. 그리고 그거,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 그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그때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다윗에게 이 죽임을 좀 면하게끔 해 주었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에게 제사를 바치라고 했는데 제사를 이 아루나라는 사람, 그 사람의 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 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바쳤, 이 제사를 바쳤더니 하나님께서 그, 그 백성들을 죽이는 것을 스톱하셨습니다. 멈추셨죠. 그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지도자 다윗이 큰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위하여 제사를 바치는 그 장소가 바로 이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장소가 이제 나중에 하나님의 성전의 장소가 되는 것이에요. 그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게 역대하 삼 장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니라 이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세울 때, 지금까지는 텐트에 있었습니다. 이제 계속 있을 그 자리를 바로 이곳에, 이 마당에 세우게 됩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보세요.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아멘. 똑같은 장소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용납하신 그곳, 그곳이 바로 영원한 용서와 용납의 장소가 되는, 즉 성전의 장소가 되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와 같이 아주 험악한 죄와 죽음의 모습을 사용하여 구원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라고요? 일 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어디요? 모리아 산이라고 그랬지만, 그랬잖아요. 모리아 산. 모리아 산에 이 마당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리아 산. 유대인이 그것을 읽을 때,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맞아요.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 그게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아, 혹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 아닌가? 맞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숫양을 허락해 주셔서 그것으로 제사를 삼아 이삭 대신하여 제사를 바치게 되는 그 장면, 그 장면 기억하지요? 그래서 이제부터 하나님의 산에, 하나님, 하나님의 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여호와 이레라고 그곳을 이름을 지지 않았습니까? 그곳, 그곳이 어느 곳이었을까요? 이름이 있을까요? 분명히 이름이 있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어떤 산이요? 모리아 산, 모리아 땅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분명히 그렇습니다. 같은, 같은 주변, 같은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같은 주변, 같은 장소에 성전이 세워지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예루살렘 주변에 같은 산맥에 갈보리 산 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을 우리 대신하여 보내주신 것입니다. 네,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이 장소가 얼마나 귀한 복음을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너무나 귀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떤 반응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맨 처음에 읽었던 구절처럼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칠 때 나에게 값이 없는 것을 바치지 않겠다는 그런 결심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해결할 구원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제사를 바치고 감사를 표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과 같이 우리에게는 훨씬 더, 훨씬 더 위대한 이런 구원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나은 제사를 드리지 못해서 한, 항상 안타까워하는, 더 완전한 마음을 주님께 바치지 못해서 항상 섞여 있는 내 마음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우리 예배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시에 예수님의 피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완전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담대히 나아가 나의 삶과 물질과 노력을 바치는 우리 예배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주마다, 거의 매주마다 제가 하는 말씀이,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를 할 때 주님 앞에 바치는 이 헌금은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의, 저, 저, 전체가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이라고. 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십분의 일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전체를 주님을 위하여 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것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다윗과 같이 수치를 거부하지 않고 즐겁게 뛰노며, 뛰놀며 찬양하는 것, 그 당연한 삶이 아닙니까? 당연한 예배자의 모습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최선을 바쳐도 부족할 텐데 주님의 최선을 생각하며 우리의 최선을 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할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기뻐진 삶을 주께 드리네.